<laughs> 멋진 외침이었어. <laughs> 아, 근데 아까 너무 웃겼음. 기고만장하다가 죽었는데. 헤이. 어, 재밌어. 즐거워. 짜릿해.
다음에 커크 나오면 다 같이 무릎으로 찍어서 잡을까?
응. <laughs>
툭, 툭. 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한다며?
무릎으로 낙사시키면 됨.
툭, 툭. 어? 아니, 패 죽일 건데, 무릎으로?
무릎 데미지 없어.
아, 데미지 아예 없어?
응. 자신의 데미지 아예 없어. 가자.
가지야.
별로 안 좋게 들리는데.
선빵?
돌진하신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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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어. 아, 진짜! 아, 진짜! 타이밍 더럽게 안 맞네.
한 대만 더. 오케이, 됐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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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요시. 아, 잠시만! 잠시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하지 마.
왜? 숨기지 마. 누나도 이전에 즐겁게 했잖아. 깨끗하다는 듯이 말하지 마. 온다, 온다.
나 너 그러다 죽진 않았어.
<laughs> 디자인 진짜 기가 막히게 뽑혔어. 오, 나이스! 지금이야! 아, 늦었다, 늦었다, 튀어.
지금이야. 모두 공격해.
어. 루이스 사과 보이스 뭐였지?
너의 실수다.
아니야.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아, 어.
오!
어?
어?
흑수저, 흑수저. S 안 썼지, 아직.
어, 근데 내 피를 생각하면 써야 되긴 함.
아, 근데 써야겠네. 어. 기차, 그럼 5개잖아?
어, 5개지.